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삼십사 장입니다. 찬송 오백삼십사 장입니다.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가시관을 쓰셨네 모시어 드리세. 우리 죄를 속하려 십자가를 지셨네. 받은 고난 크셔라 모시어 드리세. 보라 성자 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영광 중에 계신 주 모시어 드리세. 헛된 교만 버리고 우리 구주 모시어 영원 복락 누리세 모시어 드리세. 겸손한 자 찾도다 모시어 드리세. 하늘에서 부르네 모시어 드리세. 좋은 자리 드리고 주실 은혜 구하세. 하늘나라 세우세 모시어 드리세. 주여 내가 믿으니 오소서 오소서. 주여 환영하오니 오소서 오소서. 생명길로 이끄사 슬픔 위로하시고 진리 알게 하소서 오소서 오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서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로부터 이십 절까지입니다. 신약성서 삼백육 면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로부터 이십 절까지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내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이들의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욕이 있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 위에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과 응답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울이 일 차 선교 여행 때에 갈라디아 교회를 세웠습니다. 사도 바울과 갈라디아 성도들 간의 관계가 얼마나 깊었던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바울의 연약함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눈을 빼어서 바울의 사역을 돕겠다는 마음을 품을 정도였으니까요. 교회를 설립한 후에 바울은 선교 여행을 다시금 떠나게 되어집니다. 근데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바울의 공백은 너무나 컸습니다. 바울로부터 복음에 대한 가르침은 받았지만은 보이지 않는 예수를 따르는 일이 결코 만만치가 않았던 것입니다. 바울의 그 빈자리를 유대인들이 와서 그들의 가르침으로 채우기 시작합니다. 유대 전통 속 지켜온 성경, 당시 구약이죠. 방대한 해설과 가르침, 심지어 할례, 제사, 절기 등의 수많은 종교의식은 갈라디아 교인들의 신앙을 잠식해 들어왔습니다. 자, 종교 행사, 종교적인 어떤 그런 규례들이 눈에 보이는 것, 제사 행위들, 눈에 보이는 것들이 사람들을 쉽게 현혹돼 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이 무엇이라고 어제 말씀드렸습니까? 율법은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다 했습니다. 하나는 인간이 죄인됨을 인식하는 것이죠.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얼마나 형편없는 존재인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하여 율법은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합니다. 율법은 자신이 얼마나 형편없는지를 인정한 인류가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나오게 하는 초등교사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장의 말씀은 복음과 율법의 관계를 조금 다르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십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아멘. 당시에는 미성년자가 성년이 되기까지는 부모의 재산을 상속받을 권한이 없었습니다. 이때의 후견인과 청지기는 미성년이 성년이 될 때까지, 성인이 되기까지 돌보아 줍니다. 바울은 마치 율법이 이 후견인과 청지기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후견인과 청지기의 역할이 언제 때까지입니까? 이 미성인이 어, 성인이 될 때까지 한시적으로 어, 그 역할을 감당하듯이 율법의 역할도 마찬가지로 한시적입니다. 한 존재가 예수님의 복음 앞에 나와서 예수를 나의 구주 주님으로 영접하는 그 순간에 율법은 그 사람에게서 효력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복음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 내용이 사 절로부터 칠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십니다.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구약시대 감히 부르지도 못했던 하나님을 가장 친근한 호칭 아빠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복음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상속자이며 하나님의 모든 권위와 존귀를 함께 나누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사백삼십 년간 이집트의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셔서 사백삼십 년간의 노예살이를 종결하게 하시고 홍해를 건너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여정을 떠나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든다는 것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 반석에서 나오는 생수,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얼마나 공급하시고 돌보시는가 하는 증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를 하나님의 형상이라 믿는 헛된 시도를 하게 되어지죠.
오늘날 성도의 신앙 여정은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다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예수의 복음은 눈에 보이지도 손에 잡히지도 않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율법은 당장 눈과 삶에 보이기에 사람들은 예수의 복음보다도 율법을 따르기가 쉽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율법을 다시 따른다 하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입니다. 읽어보십니다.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 하느냐. 아멘. 율법을 따른다 하는 것은 종노릇을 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은 지금 복음을 통하여서 해방받고 자유함을 받은 자들이 그들의 삶의 주도권과 자유권을 잃어버린 채 그들의 권리를 상실해버린 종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매우 마음 아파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눈에 쉽게 보이는 것, 그리고 자신을 압도해 오는 것에 자신들의 삶의 자리를 내어주고 맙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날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떤 눈에 보이는 유혹들이 있을까요? 특별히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교회 조직과 교회 안의 제도, 또 여러 가지 훈련들, 여러 가지 신학 내용, 또 교회 교리 등 이런 것들을 우리가 주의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교회와 교회 제도들과 신학과 교리들, 수많은 교회 안의 프로그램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도움을 받게 하십니다. 자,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어떤 교리만 믿는다고 해서, 어떤 신학을 이해한다고 해서 그것으로 의로워지고 그것으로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수많은 교육과 훈련과 신학과 제도를 우리가 잘 이해하고 깨닫고 그것을 붙든다고 할지라도 그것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상속자로 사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많은 가르침을 주었던 그 유대인들, 그들의 목표는 어디 있었을까요? 갈라디아 교인들이 예수가 아닌 자신들을 따르는 것이 그들의 목표였던 것입니다. 그 어떤 열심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를 향하게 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다 헛된 것이죠. 오늘 우리가 여러 가지 종교적인 열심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예수님을 향한 열심이 아니라고 한다면, 또 다른 것을 향하게 한다면, 사람을 향하게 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다시금 분별하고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은 우리를 어, 창조주와 피조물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녀는 어떻게 얻습니까? 반드시 해산의 수고를 통하여서 얻는 존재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친히 피를 흘리시고 죄의 종노릇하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해산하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그토록 힘겹게 얻은 우리는 참으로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쉬지 않고 돌보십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가 보이지 않기에 그분의 존재를 대체하고 싶은 수많은 눈에 보이는 것들로 하나님을 대신하고자 하는 유혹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손으로 친히 관여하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따스한 그 손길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 오늘 우리의 남은 평생의 날 동안 날마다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해산의 수고를 통하여 자녀를 얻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흘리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우리를 이제는 죄의 종노릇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요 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보이지 않는다고 우리가 옛 생활로 돌아가지 아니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들의 유혹을 받지 아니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곁에 와서 세상에 보이는 것들을 제시하며 그것들로 하나님을 대신하고자 하는 수많은 세상의 미혹을 우리가 분별하게 하시고 깨어 있어서 날마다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의 복음의 말씀 가운데 든든히 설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의 골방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령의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